달리 부지런히 발품을 팔아 정보를 모으는 유능한 정보원이거든. 그럼 내가 JM을 도와야 하다니 정말 난처하게 됐지 뭐야. 그 녀석의 업무가 중단된 원인을 파악해달라는 의뢰도 받았거든. 내가 JM과 앙숙인 걸 알면서도 이런 부탁을 하다니 정말 심술궂은 의뢰인이라니까. 이래서 말인데, 아니 그래서 말인데 내가 대신 이 일을 맡아줄래? JM이 명약국 약재 서랍장을 통해서 의뢰인을 접촉한다는 건 알지? 서랍에 들어와 있어야 할 사례금이 사라졌다면 소문나는 약사님이 뭔가 알고 계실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분께 여쭤보고 쓸만한 정보를 얻어줘. 물론 빈손으로 갈 순 없지. 커닝시대에 공짜는 없으니까 명약국에 방문하기 전에는 추락주의에 들러서 옥토퍼스의 먹물 35개를 챙겨가. 약사님한텐 약재 선물이 최고니까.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또 이런 거, 이거는 거 어디서 해야 되지? 일단 가야 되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야, 이거 좋네. 이거 끌고 오는 거, 이거. 모아서 한꺼번에 유리로 아주 그냥. 이제 이거, 이제 약해, 이거. 명약국 조사. 클로클로 어서 오게. 미안하지만 오늘 약을 팔지 않네. 내가 감기 걸렸거든. 옮으면 안 되니까 며칠 후에 다시 와주게. 약사가 병에 걸리다니 참 한심하지 않나. 요즘 약국 실내 온도가 뚝 떨어져서 으슬으슬 했는데 결국 이 꼴이 되고 말았지 뭔가. 뭐 최근에 약재 서랍장을 만졌느냐고? 요즘 손님들은 한약보다 양약을 선호한다네. 그래서 저 서랍장은 오랫동안 방치되었지. 가만, 자네 말 듣고 보니 뭔가 이상한걸? 서랍 순서가 뒤죽박죽이잖아. 어째 이런 일이?
이 서랍장이 바뀌어서 없어진 거구나. 이런 일이 세상. 약재 서랍장의 서랍 순서가 제멋대로 바뀌다니 곧장 귀신이 국화 노릇이군. 감기가 낫는데도 서랍장을 다시 정리해야겠네. 플럭플럭. 오호라, 그래서 JM 사례금이 사라진 것처럼 보인 거구나. 그런데 서랍장은 왜 엉망이 된 거지? 일단 돌아가서 넬라에게 보고하자. 소문난에게 들은 이야기를 상세하게 보고한다. 그럴 줄 알았어. 노안인 약사 영감님 몰래 서랍장을 만지는 거 식은 죽 먹기니까 실제로 그걸 이용해서 JM이 의뢰인과 거래를 해온 거잖아. 서랍을 다 뒤져보면 그동안 사라졌던 사례금을 모두 챙길 수 있을 거야. 범인이 누구냐고? JM한테 원한을 가진 누군가가 장난을 친 거겠지. 그 녀석은 그런 일을 당해도 싸. 그보다 난 약국의 실내 온도가 떨어졌다는 얘기에 더 신경 쓰이는걸? 왜 이렇게 발음이 꼬이지 오늘따라 또? 뭐 돼야 되지? 혹시 유령병원에 대한 소문 들어봤어? 유라병원 말이야. 거기서 귀신을 본 사람이 있대. 그 음산한 건물 분위기를 보면 정말인 것 같아. 응? 내가 갔을 때 고양이밖에 없었다고. 그럴 리가. 내 친구의 사돈의 팔촌이 분명히 봤다고 했어. 목격자의 말에 따르면 병원 입구부터 한기가 돌아서 으스스하대. 그게 심령 스팟의 특징이라더라고. 그런데 명약국도 갑자기 서늘해졌다니. 거기에도 무서운 존재가 있으면 어쩌지? 이런 찜찜한 기분으로 아파도 명약국에 갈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의혹을 분명히 밝혀내자. 유령 탐지기에 필요한 기계 부품 35개를 구해와줘. 작업 중지된 공사장에서 마티안을 처리하면 손쉽게 얻을 수 있을 거야.
시그너스 기사단과 블랙윙에 대한 정보를 원한다지? 그런 조직 정보를 개인이 얻긴 힘들지. 나에게 찾아온 걸 잘한 거야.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 자네에게 정보를 넘기면 나에게 어떤 메리트가 있지? 얼마 전 리오라 병원을 수색한 무리가 있었어. 마을 정보원조차 모르게 은밀히 움직였지만 유령에게 목격당하고 말았죠. 그 사람들 다크로드님의 부하죠. 그 비밀을 지켜드릴게요. 아, 단 유령병원 소문 우습게 여긴 게 실수였나? 전투 <laughs> 솜씨가 제법 괜찮은 모험가라고만 생각했는데 실제로 만나보니 총명하고 패기도 있군. 좋아, 마음에 들어. 자네와 거래를 하지. 우리가 찾는 건 로드의 대거야. 역대 다크로드가 대대로 보관해온 귀한 단검이지. 그걸 도적 분파인 듀얼 블레이드의 리더 서리가 감췄어. 그녀는 전대 다크로드의 딸로서 부친의 유품을 상속받은 거라고 주장하지. 하지만 그건 엄연히 도적단의 보물이야. 다크로드의 이름을 물려받은 이상 난 그걸 지킬 의무가 있어. 그래서 듀얼 블레이드에게 들키지 않도록 몰래 이 도시를 탐색하고 있는 거야. 영리한 서리라면 아지트처럼 뻔한 장소에 숨겨두지 않았을 테니까. 이제 내 거래 조건을 알겠지? 비밀리에 로드의 대거를 찾아줘. 듀얼 블레이드는 반드시 방해 공작을 해올 거야. 그러니 아무도 믿지 마. 그럼 내 방에서 상세한 탐색 일정을 논의하지. 수락. 넌 누구지? 다크로드의 졸개인가? 순진한 표정을 보니 다크로드의 부하는 아닌 것 같군. 난 홍아야. 듀얼 블레이드의 멤버지. 듀얼 블레이드? 사람이 어째서 여기에? 요즘 도적단의 움직임이 수상하기에 뒤를 캐려고 몰래 숨어들었어. 근데 비열한 다크로드의 덫에 걸려 이렇게 갇히고 말았지. 젠장, 너 뭔가 알고 있지? 알고 있는 거 전부 말해줘. 다크로드가 로드의 대거를 찾는다는 비밀이야. 누설하면 우리의 거래는 끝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시치미를 떼자. 전 아무것도 몰라요. 내 손 거짓말인 거 다 티나거든. 내 정체를 솔직히 털어놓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그건 너도 나와 같은 처지이기 때문이야. 다크로드가 널 여기로 보냈지. 그게 바로 증거야. 이 방이 바로 다크로드의 덫이거든. 풋, 못 믿는 표정이군. 애송이 이기적 느껴져. 이 방의 어둠에 몸을 숨긴 도적들이 물샐 틈 없이 우리를 감시하고 있다고. 저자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어. 어때? 확인해보겠어? 아, 미쳤다. 야, 이거 뭐야? 야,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안 돼! 아, 뭐야, 이게.